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반갑습니다, 사령관님. 제 동료 과학자들이 아몬이 칼디르를 병력 수송 기지로 이용하고 있다는 걸 밝혀냈습니다. 놈이 사용하는 차원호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니 왕복선을 파괴해 그것들이 이곳을 떠나지 못하게 막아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아몬이 중앙 차원호를 가동했습니다. 준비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이 탈출하게 놔두어선 안 됩니다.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후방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레이저 천공기 가동.
광물이 부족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품이 다 떨어졌다. 보급고가 더 있어야 해.
적이 우리 기지를 접근하고 있어. 알아둬야 할 것 같아서 말이야.
계속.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잖아. 프로토스가 우리 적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건설로봇
부속 건물이 모두 완성됐다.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업그레이드 완료.
안녕들.
광물이 부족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왜, 진정.
뭔 일 있어요? 에이, 깜짝이야. 에이.
공격이 감지된다. 준비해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쉬운 일이죠. 라자, 문제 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쉬운 일이죠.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그 배달이 하나 갈 거야.
문제 없습니다.
전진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거긴 지을 수 없어.
계속하세요. 에이.
광물이 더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녕들 하십니까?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왕복선 여러 대가 중앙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목표는 그것들을 제거하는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가 방금 끝났다.
왕복선 편대가 격추됐습니다.
잘해주었다, 내 아이들아.
계속하.
어이, 난 죽음이야. 죽는다. 쉬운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이 빠르게 접근하는데? 예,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를 완료했어.
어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왜, 진정하시.
안 좋은 일인가요?
예.
뭔 일 있어요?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주위에 젤나가 성소가 아몬의 병력에 반응하고 있습니다. 성소를 연구하면 유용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다만 고위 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연구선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 성소로 연구팀을 보냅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적의
뭔 일 있어요?
필요하다.
예, 대장님. 네.
광물이 더 있어야 해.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기지 우리 건설로봇 손상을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차원로가 또 하나 가동되었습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군단에게서 달아나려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주거라.
왕복선을 모두 처리했습니다.
가긴 어딜 가려고.
공격받고 있다.
무슨 일이죠? 알겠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에 공격 병력을 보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예, 예. 네. 예, 알았다고요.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가자. 계속하세요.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자, 간다. 낙하기를 받으라고.
아, 시키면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스캔이 끝났습니다. 우리 과학계는 사령관님께 정말 큰 빚을 졌습니다.
두말할 필요도 없지.
적군이 우리 기지에 접근한다. 처리해야 한다.
공격받고 있다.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무슨 일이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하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 뭔 일 있어요?
파동포가 준비되었습니다.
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무슨 일이죠?
차원로가 하나 가동됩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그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군단의 손아귀에서 빠져나갈 수 없다. 없애버려라.
왕복선이 제거됐습니다, 사령관님.
군단에게서 달아날 순 없지.
진정하시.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네, 뭔 일 있어요?
예. 왜, 진정하시고. 라자. 문제 없습니다.
집중광선 준비 완료.
어이, 좀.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왜, 진정하시고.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쉬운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거긴 지을 수 없어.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무슨 일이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예, 대장. 계속하세요.
기지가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감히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마음대로 하세요. 예, 대장님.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어이, 좀, 왜, 예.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네. 아, 예. 예.
어이, 좀 서두릅시다.
우리 연구선이 준비됐습니다. 지금 출발합니다.
어이, 왜, 진정하시고. 쉬운, 예.
계속하세요. 네네. 예, 알았다고요. 안 좋은 일인가요?
어이, 좀 서두릅시다. 라자.
에이, 깜짝이야. 예, 예. 예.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야.
낙하기가 간다.
후방 지원
차원로 두 개가 활성화된 게 감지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왕복선들이 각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문제 없습니다.
왕복선들이 파괴됐습니다.
예상대로군.
있어요? 계속하세요. 예.
나쁜 녀석들이 우리 기지 쪽으로 오고 있어.
왜, 진정하시고. 어? 왜, 왜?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하다. 동맹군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다.
어이,
에이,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광물이 더 있어야 해.
왜? 어이, 좀 서두릅시다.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안 좋은데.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부족하다.
라자.
스캔 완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이 아니었다면 저 친구들 모두 죽었을 겁니다.
할 수 있다고 했잖아.
라자, 쉬운 일이죠.
파동포 준비 완료.
네. 예.
이봐, 지금 있는 광물로는 부족하다고.
왜, 진정하시고. 어이, 좀, 예.
에이, 깜짝이야.
거긴 지을 수 없어. 동맹군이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왕복선 편대 하나가 활성화된 차원호 쪽으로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저게 여기서 빠져나가려고 해. 빨리 움직이자.
왕복선들이 모두 파괴된 걸 스캔으로 확인했습니다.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야.
어이, 예. 쉬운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아, 예. 예. 네. 갑니다.
거긴 지을 수 없어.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
기지가 공격받고 있다.
끝내주는군. 적들이 우릴 노리고 있어.
쉬운 일이죠.
무슨 일이죠?
어이, 예. 왜, 진정.
뭔 일?
전투투와 준비되었습니다.
왜?
연구선을 준비 중입니다. 이 기회를 헛되이 날려서는 안 됩니다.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쉬운 일이죠.
뭔 일?
이봐, 뭔가가 착륙 지점을 가로막고 있어.
예. 무슨 일이죠? 네네.
왜?
에이, 깜짝이야.
어? 예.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또 다른 왕복선 편대가 차원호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래, 게다가 빨리 움직이고 있지. 좋아, 가서 달려버리자.
왕복선 탈출을 저지했습니다.
군단의 분노는 절대적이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이?
예. 어이.
광물이 더 있어야 해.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뭔 일 있어요? 예, 알았다고요. 예. 라자, 계속하세요.
필요한 데이터를 수집했습니다. 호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이봐, 다들 잘했어.
문제 없습니다. 쉬운 일이죠. 문제 없습니다. 어이, 좀 서둘러세요.
예, 대장님. 예. 야, 야근이다.
왜, 진정하시고.
기지가 동맹군이 공격받고 있다.
왕복선들이 차원호 세 곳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아군 병력을 나누어 왕복선을 모두 저지해야 합니다. 아, 정말 귀중한 승리입니다. 왕복선을 모두 제거했습니다.